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교복이라고 하셨죠? 네, 바로 교복입니다. 자, 이거는 되어 있고 일단 가정통신문이고요. 이거 체육복이에요. 이거 체육복이고 여기 마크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생활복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 생활복이에요. 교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교복이에요. 저는 교복을 잘 안 입습니다. 제가 주로 입는 것은 이 생활복과 이 바지, 그리고 제 개인 양말, 이 정도만 입고 등교를 합니다. 그리고 저희 교실이 워낙 에어컨을 틀면 한 겨울이기 때문에 체육복 외투도 있습니다. 체육복 외투는 제 가방이 있는데요. 그리고 교실 담요도 있습니다. 이게 저희 학교의 체육복 외투입니다. 이게 체육복 외투입니다. 이걸 보시면 정확히 제 이름이랑 학교 각인되어 있습니다. 제 학교 마크입니다. 자, 저는 분명 교복 인증 다 했고요. 아, 그리고 오늘 기말고사 쳤는데 시험이 완전 결과가 댕같이 나왔네요. 아니 무슨 좀 잘 쳤다 싶은 과목이 하나 있는데 그것도 겁나 많고, 이게 수요일까지 총 이틀 남았긴 한데 그래도 좀 많이 여러분, 기말고사 제 딱히 뭐 필요 없습니다. 이거 한 개랑 수정 테이프 액체는 좀 아니고요. 테이프 이런 것도 들고 다니시면 편하고요. 뭐 딱히 이거 하나랑 뭐 그냥 여분 정도? 이거 하나 챙겨주시면 끝입니다. 네, 수정 테이프랑 여분 이거랑 이거 하면은 준비 끝입니다. 진짜 이것만 있으면 돼요. 칠 때. 그럼 여러분 안녕.